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144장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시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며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오늘 말씀 누가복음 23장 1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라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주님의 지켜주심과 보호하심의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계속해서 빌라도가 자신의 양심으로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라는 것을 알았지만 무리들의 여러 가지 요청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자신이 판단한 그 분별력과 양심을 저버리고 잘못된 판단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 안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용기 있는 그런 결단하는 자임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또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이 아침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빌라도와 헤롯 사이에 서로 핑퐁 게임이 벌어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죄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빌라도도 알았고 헤롯도 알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제사장들의 사조를 받은 무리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기를 계속해서 요청하고 있습니다. 빌라도 입장에서나 헤롯 입장에서나 이 다수 여론, 군중들의 이 요청을 거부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혹여나 이들의 요청을 거부하게 되면 또 이들이 어떤 난동을 피울지, 어떤 소란을 피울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또 그리고 그러한 소요와 난동은 자신들의 정치적인 지위 그리고 자신들의 신변에도 위협을 줄 수 있는 위험 요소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빌라도의 그 내면의 심리들을 우리가 함께 조금 자세하게 살펴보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 안에서 어떻게 용기 있는 그러한 결단을 하며 행동을 할 수 있을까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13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 백성들, 예수님을 고발한 모든 사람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헤롯에게 보내었다가 다시 헤롯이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보내왔기에 이제 빌라도는 더 이상 물러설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 손에서 이 피를 묻히지 않기 위해서 빌라도에게 책임을 전가했다가 헤롯도 역시 자기가 이 책임을 지기 싫어서 빌라도에게 다시 전가해버리고 맙니다. 이제는 빌라도가 결정해야 될 때입니다. 이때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들, 당시 예수님에 대해서 고소하고 고발한 사람들을 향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14절 하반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고발했던 여러 가지 고발의 내용들을 이야기하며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15절 말씀을 보면 헤롯도 언급합니다. 헤롯도 예수님은 죽일 죄를 지은 일이 없다라고 판결한 것을 인용하면서 자신은 이 군중들의 그 요청에 응할 마음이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의 또 다른 타협점을 제시하는데 바로 16절 말씀입니다. 때려서 놓겠노라. 그런데 이 대제사장들과 이 무리들은 이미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했기 때문에 때려서 놓는 것, 이 정도 수준에서의 예수님에 대한 처벌에 만족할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군중들의 심리가 얼마나 참 악한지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서 있을 때는 양심적으로 행동하고 판단하기가 참 좋은데 군중에 파묻히게 되면 거기에는 스스럼 없는 악도 행할 수 있는 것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군중 안에 있으면 자신의 이름을 감출 수 있는 익명성이 보장되기 때문입니다. 또 그리고 함께 있는 사람들이 얘기하고 동요를 하게 되면 자기도 그 안에 갇혀서 그 어떤 일을 범했을 때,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지은 사람의 책임 소재를 밝히기가 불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보통 인도나 뭐 이런 데서 한 번씩 기사를 보게 되면 어떤 어처구니 없는 일로 사람을 처벌하고 죽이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자신의 관습과 문화에 따라 가지고 사람의 생명을 죽이는데 많은 군중들이, 많은 사람들이 동원이 되어서 그런 잘못된 일을 저지릅니다. 그러면서도 자기들은 그 일이 정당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군중의 이 심리는 과거나 지금이나 동일합니다. 사실 사람은 자기가 결정을 하고 책임을 지게 된다 그러면 두려움이 있지만 군중 속에 갇히게 될 때는 내 책임이 줄어드는 것 같고 책임 소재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사실 악한 일을 스스럼 없이 저지르게 됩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이 군중들은 왜 이 일이 그리고 이러한 주장을 하게 되는지 정확한 일을, 정확한 사실을 분별할 수 있는 그 모습이 떨어지게 됩니다. 요즘으로 얘기하면 지금 페이크 뉴스, 가짜 뉴스에 의해서 예수님을 고발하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이 모든 일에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지만 뒤에서 움직이고 있는 세력은 누구입니까?
바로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눈의 가시로 여겼기에 예수님을 죽이고자 그들이 계획을 했습니다. 그들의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행하는 그 사람들이 바로 이 군중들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군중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도 못한 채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그들이 온 힘을 다해서 열정을 다해서 이 빌라도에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때려서 놓겠노라 라고 이야기를 해도 이 군중들의 그런 소요를 잠재울 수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군중에서 한 소리가 나옵니다. 바로 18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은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당시의 관례에 의하면 한 죄인을 놓아주는 그러한 전례가 있는데 이 무리들, 군중들은 바라바를 자신에게 놓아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바라바는 실질적으로 어떤 죄목으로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이냐 하면 우리 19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르라. 실제 죄를 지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군중을 독려해서 문제를 일으켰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라바를 예수님 대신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빌라도 입장에서는 얼마나 난처하겠습니까? 자신의 양심으로는 분명히 예수님은 잘못이 없고 이 바라바는 분명히 살인죄 그리고 민란을 일으켰던 그 주범으로서 죄가 있는 자인데 마땅히 예수님을 놓아보내는 것이 맞음에도 불구하고 무리들, 군중들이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했을 때 이 빌라도는 참 어떻게 이 군중들을 설득해야 될지 참 난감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계속해서 시도합니다. 우리 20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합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을 놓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무리들은 소리를 지릅니다. 21절입니다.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이제 드디어 예수님에 대해서 그들의 요구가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사실은 이 군중들의 이 소리, 그리고 이 군중들의 이 소리를 이끌고 있는 뒤에 숨겨진 세력, 사람들, 그 의도를 빌라도가 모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상황 가운데서 그는 군중의 그 소리에 압도당하고 맙니다. 하지만 빌라도가 또 한 번 용기를 냅니다. 22절 말씀을 보면 세 번째 말합니다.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빌라도가 최선을 다한 것처럼 보입니다. 세 번까지 이 군중을 설득하기 위해 노력했으니까요. 하지만 무리들은 더 큰 소리로 이야기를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합니다.
그런데 우리 23절 하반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여러분이 역사적으로 참으로 이 중요한 장면이 예수님이 무죄함으로 십자가의 형을 언도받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것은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지기 위해서 하나의 과정으로 반드시 거쳐야 되는 그러한 것이었지만, 여기에 예수님의 십자가형을 요구하고 그리고 그것을 주장했던 이 무리들의 그 무지함과 몽매함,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는 안타까움으로 다가옵니까? 사실 그들은 옳은 일을 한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정의를 행한다고 스스로 위안을 삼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들은 실제로 하나님 앞에 불의를 행한 것입니다. 불법을 행한 것입니다. 심지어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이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대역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머리로 어느 정도 희미하게 알았을지 모르겠지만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자신들의 신분적 지위의 어떤 안전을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합니다. 정적을 제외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빌라도도 이 무리들의 요구에 결국은 져서 그들의 뜻대로 바라바는 넘겨주고 예수는 십자가형을 받도록 허락해주고 맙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빌라도는 용기 있는 자였습니까? 이 빌라도는 최선을 다했습니까? 빌라도 입장에서는 나는 할 수 있는 한 내가 할 수 있는 내 모든 노력으로 이 예수님을 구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이 빌라도의 항변에 우리는 동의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이런 자리에 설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치 판단의 기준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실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생각, 우리의 행동, 이것이 어떻게 판가름 날까? 특별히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여러 많은 사람들의 의견에 휩싸여 자칫 그것이 올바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나도 모르게 그 불의에 동조하게 되고 거기에 참여하게 되고 그리고 나도 주님 앞에서 잘못을 하게 되는 그런 오류를 범하지 않는가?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의 모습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아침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믿음 안에서 용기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믿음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은 내가 조금 불안해 보이고 내가 어떤 의미에서 손해를 보는 것 같아도 우리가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의의 길을 선택하고 결정하고 그 길을 걸어가게 되면 거기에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놀라운 은혜의 길이 있습니다. 하지만 빌라도처럼 용기 있게 행동하지 못하고 결국 군중의 그 소리에 압도되어져서 자신의 위치에서 분명한 결정을 하고 그리고 선택을 하고 그리고 그에 대한 대가를 자신이 져야 됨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그것을 회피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것을 포기합니다. 그래서 결국 빌라도는 역사 가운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그 당사자로 지목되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비겁한 믿음의 사람이 아닌 정말 용기 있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합시다. 우리가 말씀 앞에 서서 말씀이 우리 안에 견고하게 자리 잡히는 그 가장 중요한 이유는 말씀이 우리 앞에 올바로 설 때 우리는 그 말씀 앞에서 올바른 것을 선택하고 분별하고 또한 실질적으로 그 말씀대로 행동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곳곳에 세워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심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바라기나 우리 주은혜교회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주님께서 은혜를 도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바른 분별, 바른 판단뿐만 아니라 거기에 입각한 바른 실천, 바른 행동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정말 주님 앞에 선하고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빌라도와 당시 군중들의 모습, 그리고 그 뒤에서 그 군중들의 심리를 조장하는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의 그 간악한 모습을 묵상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영적인 눈을 뜨게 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올바른 것을 바라보며 분별하며 선택하며 또한 그것을 행동으로 옮겨나갈 수 있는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형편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믿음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주님, 우리는 의의 길을, 옳은 길을 알매도 불구하고 때로 우리 안에 용기가 없어 우리 안에 두려움으로 그 길을 걸어가기를 주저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을 붙들어 주시고 은혜 가운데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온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성도들 가운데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서 정말 주님의 은혜의 손길을 간구하며 기도하는 성도들의 가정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의 의로운 오른팔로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우리 성도들의 생업의 터전이 큰 어려움과 또한 하나님 아버지 답답함 속에 있는 우리 한 분 한 분들을 주께서 불쌍히 여겨 주셔서 어려울 때일수록 답답할 때일수록 사방이 막혀 있는 것처럼 느끼는 그런 막막함 속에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주님의 손길을 의지하며 오늘도 믿음 안에 걸어가는 용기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주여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이 나라 민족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그러한 걸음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주의 백성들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나라의 위정자들과 하나님 리더급에 있는 사람들이 이 나라를 정말 하나님 앞 보시기에, 그리고 역사 앞에서 그들이 정말 진실함과 정직함으로 올바른 것을 분별하며 올바른 것을 판단하며 올바른 것을 실천함으로 이 나라 민족이 더욱더 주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이 하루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날마다 주님 앞에 은혜의 길로 걸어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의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우리 성경 말씀 쓰기 이어가고 있는데 우리 지속적으로 또 잘 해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